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많은 종류의 씨앗을 심는 행위가 있습니다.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의 씨앗을 심는 것입니다. 저희가 특별히 성도의 기도에 대한 내용을 오늘 요한계시록 오 장 말씀과 팔 장 말씀에서 찾아보았습니다. 지금 오 장 말씀에 보면 굉장히 중요합니다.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어린 양께 드리게 됩니다. 이 금 대접은 무슨 대접이냐면 내 기도를 하나님께서 담아주시는 대접이에요. 이 금 대접을 하나님께서는 그냥 비워두어라 하고 두신 게 아니라 가득 채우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. 이제 이 성도들의 기도를 담은 그 금그릇을 어린 양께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향을 그 금향로에 받는다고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, 다른 말로 하면 기도란 무엇인가? 나를 태워가며 하나님께 기도할 때 여기 금향로에 들어갈 수 있는 그 향이 타오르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금 제단이 있습니다. 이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향연이 올라가는데 이 금향로가 나의 기도와 함께 하늘로 샥 올라가는 거예요. 이렇게 되었을 때 이 기도가 놀라운 기도 응답으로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납니다. 하나님의 응답이 나와 나를 주변에서 감싸고 있는 모든 땅을 흔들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 우리 가운데 임할 줄 믿습니다.